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의 홈구장 체이스 필드에서 펼쳐진 경기, 한국인 스타 김혜성의 눈부신 활약이 빛났습니다. 다저스가 경기를 완전히 지배한 가운데 김혜성은 결정적인 순간 인상적인 플레이로 경기장을 열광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습니다. 6회 투수 잭 갈렌이 시속 79.5마일의 까다로운 너클 커브를 던지자 모든 시선이 김혜성에게 쏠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놀라운 반응 속도로 날카롭고 정확한 스윙을 선보였습니다. 김혜성의 배트를 떠난 타구는 시속 103.9마일의 총알 같은 속도로 17도의 이상적인 발사각을 그리며 센터 쪽으로 향하는 강력한 라인 드라이브가 되었습니다. 이 순간 경기장은 환호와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김혜성은 두루로 전력 질주하며 단타를 두루타로 만들려는 대담한 판단을 내렸습니다. 이 순간 해설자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흥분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김혜성 갑니다. 달려요. 이 플레이는 한국인 스타의 클래스, 대담함, 그리고 불타는 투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경기 후 다이아몬드백스 감독은 김혜성에 대해 놀라운 발언을 남겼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지금부터 김혜성의 빛나는 활약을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운명의 경기는 5월 12일 다이아몬드백스의 홈구장 체이스 필드에서 열렸으며 이는 다저스와 다이아몬드백스 간의 긴장감 넘치는 시리즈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다저스는 이 경기에 압도적인 기세로 임했습니다. 그들은 26승을 기록하며 리그 정상에 올라 올 시즌 메이저 리그 베이스볼 왕좌를 차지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불태우고 있었습니다. 한편 워리턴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는 21승으로 8위에 머무르며 거함 다저스를 상대로 반격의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이날 대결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두 스타의 맞대결이었습니다. 타자 김혜성은 시즌 타율을 0.316에서 0.318로 끌어올리며 상승세를 타고 있었고, 잭 갈렌은 2023 시즌 17승을 거두며 MLB를 뒤흔든 다이아몬드백스의 에이스 투수였습니다. 갈렌은 마법 같은 너클 커브와 최고 시속 95마일에 달하는 강속구로 명성이 자자해 김혜성에게는 극한의 도전이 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 경기는 두 스타의 실력과 기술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숨막히는 대결로 팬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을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첫 타석부터 김혜성은 애리조나의 강속구 투수 잭 갈렌이라는 거대한 산을 마주했습니다. 갈렌은 변화무쌍한 너클 커브와 시속 95마일에 육박하는 빠른 공을 주무기로 한순간도 방심하면 타자를 윽박지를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예상대로 김혜성은 강력한 회전과 예측 불허의 움직임으로 악명 높은 너클 커브의 타이밍을 맞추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는 매 스윙 신중하게 접근했지만 공은 연신 배트를 비껴갔고 결국 마지막 시속 95마일짜리 패스트볼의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고 말았습니다. 잭 갈렌이 팽팽한 첫 번째 승부에서 잠시 우위를 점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스타와 평범한 선수의 차이는 실패를 딛고 일어나 결정적인 순간 더욱 빛을 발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김혜성은 3회 말 수비에서 이를 증명하는 환상적인 수비를 선보였습니다. 애리조나 팀은 주자 파빈 스미스가 두루에 있는 상황에서 득점 기회를 잡았습니다. 스미스는 홈플레이트를 향해 극도로 강력하고 위험한 타구를 날려보냈고 그 공은 누구도 잡을 수 없을 것 같은 외야 빈 공간을 향해 빠르게 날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절체절명의 순간 김혜성은 번개 같은 스피드로 달려들어 몸을 날려 공중에서 공을 완벽하게 낚아챘습니다. 경기장은 몇 초간 숨을 죽인 듯 조용해졌지만 김혜성이 안전하게 착지하며 글러브 안에 단단히 잡힌 공을 보여주자 곧바로 열광적인 함성으로 뒤덮였습니다. 카메라는 이 전설적인 캐치 순간을 포착했고 1루에 있던 파빈 스미스가 눈앞의 상황을 믿을 수 없다는 듯 멍하니 서 있는 모습이 화면에 잡혔습니다. 경기 분석가들은 즉시 이 수비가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으며 다저스가 심리적 우위를 지키고 해당 이닝에서 실점을 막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2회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선 김혜성은 다시 한번 잭 갈렌과 맞붙었습니다. 다저스는 두루의 주자를 두고 아웃카운트 하나인 상황에서 김혜성에게 절호의 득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그 어느 때보다 집중력을 높이며 귀중한 점수를 내주지 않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갈렌은 시속 93.5마일의 패스트볼을 던져 힘으로 압도하려는 의도를 보였습니다. 김혜성은 빠르게 반응해 강한 스윙을 했지만 타구는 아쉽게도 3루수 정면으로 향하는 땅볼 아웃이 되고 말았습니다. 김혜성은 진한 아쉬움을 표하며 더그아웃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그러나 경기의 백미는 6회 말 팬들이 기다려온 모든 감정과 긴장감이 폭발한 이닝에 찾아왔습니다. 잭 갈렌은 여전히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시속 79.5마일의 날카로운 너클 커브를 던지며 김혜성을 다시 한번 윽박지르려 했습니다. 하지만 김혜성은 이번엔 달랐습니다. 완벽한 타이밍과 강력한 임팩트로 응수했고 그의 배트를 떠난 공은 시속 103.9마일의 엄청난 속도로 날아갔습니다. 17도의 이상적인 발사각으로 뻗어나간 타구는 경기장 중앙을 가르는 통렬한 라인 드라이브 안타가 되었습니다. 체이스 필드는 순식간에 열광의 도가니로 변했고 관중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김혜성의 환상적인 플레이에 아낌없는 환호를 보냈습니다. 단순히 안전한 단타에 만족하지 않고 그는 극도로 대담한 선택을 했습니다. 화살처럼 두루 베이스를 향해 질주하며 MLB 경력 첫 역사적인 두루타에 도전한 것입니다. 그 순간 경기장은 숨을 죽였고 카메라는 애리조나의 중견수 알렉 토마스에게 향했습니다. 그는 재빨리 공을 잡아 지체 없이 유격수에게 정확하고 빠른 송구를 연결했습니다.
2루에서의 치열한 접전은 그야말로 찰나에 벌어졌고 관중의 함성 속에 흙먼지가 피어올랐습니다. 최초 심판은 김혜성에게 세이프를 선언했고 다저스 팬들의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긴장감은 계속되었고 애리조나 팀은 즉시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습니다. 숨막히는 기다림 끝에 충격적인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판정은 번복되었고 김혜성은 두루에서 아웃으로 선언되었습니다. 역사적인 두루타는 그렇게 사라지고 단 하나의 안타만이 기록으로 남았습니다. 김혜성은 실망스러운 듯 고개를 저었고 그의 눈에는 아쉬움이 역력했습니다. 하지만 비록 완벽한 성공은 아니었을지라도 그 대담한 주루 플레이는 팬들과 전문가들의 뇌리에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모두가 김혜성의 과감한 공격성, 놀라운 스피드, 그리고 리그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인 잭 갈렌을 상대로 보여준 당당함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남은 이닝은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진행되었고 김혜성의 이러한 투지 넘치는 플레이는 팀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다저스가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를 8대로 대파하는 데 결정적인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8회 말 체력 안배 차원에서 교체되었지만 김혜성은 다저스의 스타 군단 속에서 자신의 가치와 클래스를 명확히 입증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그는 3타수 1안타를 기록하며 시즌 타율을 0.318로 끌어올렸습니다. 이는 MLB의 첫 발을 내디딘 신인 선수에게는 놀라운 성적임에 틀림없습니다. 비록 첫 두루타는 기록하지 못했지만 뛰어난 수비력과 용감한 경기 운영으로 김혜성은 전 세계 야구 팬들의 가슴에 자신의 이름을 깊이 새겼습니다. 경기 종료 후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의 홈팀 기자회견장은 패배의 침통한 분위기로 가득했지만 그 어두운 분위기 속에서도 토레이 로블로 감독은 패배를 겸허히 인정하며 다저스의 젊은 한국인 선수에게 진심 어린 찬사를 보냈습니다. 우리는 오늘 다저스가 너무 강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특히 김혜성 선수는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로블로 감독은 아쉬움이 가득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6회 말 그의 타격은 김혜성 선수가 가진 특별한 능력을 명확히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단순히 타격 기술뿐만 아니라 엄청난 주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조금만, 정말 아주 조금만 늦었더라면 우리는 그의 단타가 클래식한 2루타로 변하는 것을 뼈아프게 지켜봐야 했을 겁니다. 이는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모든 선수들의 마음에 깊은 아쉬움을 남겼을 상황이었죠. 적장으로부터 받은 평가는 김혜성 선수의 뛰어난 경기력에 더욱 큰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의 대담한 결정, 즉 단타를 두루타로 만들려던 시도는 비록 완벽하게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이는 결코 실패가 아니라 MLB라는 치열한 무대에서 자신을 증명하는 의미 있는 한 걸음이었습니다. 김혜성은 모든 이들에게 자신의 재능뿐만 아니라 미래의 스타에게 필요한 용기, 자신감, 결단력을 갖추고 있으며 MLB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인 잭 갈렌과 같은 도전자들과 당당히 맞설 준비가 되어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비록 김혜성의 것으로 기록되진 않았지만 두루에서의 숨막히는 접전 순간은 이날 경기의 가장 인상적이고 기억에 남는 장면 중 하나였습니다.
이 장면은 그가 단순히 뛰어난 타격 기술만을 갖춘 것이 아니라 메이저리그 베이스볼과 같은 최고 수준의 리그에서 빛을 발하기 위해 필수적인 스피드와 폭발적인 주루 능력을 겸비했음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김혜성에게 다저스는 물론 MLB 전체에서 밝은 미래를 열어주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다이아몬드백스의 로블로 감독뿐만 아니라 다저스의 동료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 역시 김혜성이 팀에 가져다주는 가치를 명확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의 공수 양면에서의 빼어난 활약은 다저스가 팀 전력을 강화하고 각 포지션 간의 시너지 효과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는 올 시즌 우승을 목표로 하는 팀에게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김혜성은 우리 팀의 기술적인 부분을 향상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투지의 훌륭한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다저스는 이런 재능 있는 선수들이 많아질수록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김혜성의 미래는 의심할 여지 없이 매우 밝을 것입니다.